네, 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운서역 대라수 현장 입지나 주변 시세 비교 분석 위주로 설명을 좀 많이 드렸는데 많이들 보셨더라고요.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동 배치도 그리고 타입, 모델하우스 내부 구조, 무상, 유상 옵션 등등 이런 이야기 위주로 나눠볼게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와 계약 조건도 중간중간 안내 드릴 겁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800, 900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확장비 이외에 유상 옵션은 딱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콕콕 찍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지는 사실 나쁘다 하실 분들은 없을 거예요. 공항철도 운서역에서 걸어갈 수 있는 신축 아파트 몇 개 안 됩니다. 정말 손에 꼽을 정도거든요. 몇 달 전에 분양이 끝난 영종 호반서밋 2차의 경우는 내년 하반기 입주인데 벌써 프리미엄이 1, 2천, 뭐 많게는 3, 4천까지도 붙었더라고요. 평균 2천 정도 전후로 다 붙었는데 5억이 이제 넘습니다. 대부분. 역과 거리가 먼 비인접 단지임에도 불구하고요. 요즘 영종부동산 분위기 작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상반기 이제 지나고 나니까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역 인접 단지인데다가 대라수 같은 경우는 특목고 2개, 자율형 사립고, 자사고 1개까지 총 3개의 명문고가 다 붙어있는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 정말 좋아요. 역 가깝죠. 명문고 3개가 다 붙어있죠. 전국에 이런 명문고등학교, 뭐 과학고, 국제고, 자사고를 다 합치면 70개 정도, 70개가 채 안 된다고 해요. 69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 그중에 3개가 대라수 인근에 다 몰려 있어요. 엄청난 거잖아요, 이거는. 거기에 신규 중학교가 바로 단지 근처에 내년에 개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 막바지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학교 안에 도서관, 교육, 뭐 가족 돌봄센터 복합시설까지 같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너무 좋죠. 초등학교도 멀지 않아요. 단지 아래쪽으로 한 500m 가까이 있는데 초중고가 다 단지 주변에 있는 거죠. 어린이집 단지 안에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기 정말 최고의 환경입니다. 주변에 공부 잘하는 언니, 오빠, 누나, 형들이 많으면 이런 또 면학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지 않을까요? 가까운 인천 송도국제도시에서도 자사고 바로 앞단지하고 거리가 조금 먼 단지 간의 시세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명문 학교와 인접한 단지라는 건 그만큼 프리미엄이 더 붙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역과 가까우니까 장점이 많죠. 대라수 현장 제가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다시 또 풀어드릴게요. 일단 아이들한테 유해한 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자연환경 너무 좋아요. 공원도 많고요. 백운산 등산로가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또 운서역 주변에 대형 마트, 영화관, 병원 등등 편의시설 다 있고요.
단지 바로 앞에 운서초등학교 가는 길에 상가주택들이 나지막하게 있는데 곳곳에 편의시설들, 뭐 카페, 맛집 있습니다. 아이들, 어른들 모두 좋아할 만한 환경을 두루두루 갖췄어요. 1동부터 105동까지 5개 동이 있어요. 최대 20층까지 311세대 84타입 단일 평형인데 우선 중요한 게 있습니다. 101동, 102동은 전체가 커튼 월룩과 유리 난간이 적용이 되어 외관이 굉장히 화려하고 멋지게 지어지는데 거기에 유리 난간이니까 앞에 막힘이 없죠. 조망이 그냥 뻥 뚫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탁 튀어서 좋아요. 앞에 이렇게 철제 난간이 있으면 조금 시야가 가리는 부분이 없지 않은데 그런 점에서는 101동, 102동 장점이 큽니다. 단지 전체는 평형대가 84제곱 딱 하나의 평형대만 있습니다. 단일 평형이고 A, B, C 3개 타입이 있는데 모델하우스에는 A타입, C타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백운산이 낮게 있어서 일부 호실들은 백운산 조망 그리고 멀리 서해 바다 조망도 날씨 좋을 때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바다 조망이나 산 조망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선착순 줍줍 시작하자마자 오셔야 되거든요. 12월 21일 모델하우스 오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날부터 선착순 줍줍 가능하니까 최대한 빠르게 오시면 잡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1833-8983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대기 시켜드릴게요. 줍줍 대기. 크게 막힘이 없습니다. 동간 거리도 꽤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키즈 가든, 커뮤니티 가든, 뭐 패밀리 가든 등등 단지 안에 다양한 시설들 들어가고요. 모델하우스 지금 제가 뒤에 영상 계속 띄워드리고 있는데 구조 정말 너무너무 잘 나왔고 일단 제가 깜짝 놀란 게 이거 84제곱인데 들어가서 보시면 뭐 거의 99제곱 못지않게 넓습니다. 알고 보니까 실제로도 서비스 면적이 상당히 넓게 들어가서 실사용 면적이 39평대까지 나와요. 거의 40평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보셔도 상당히 넓고 실사용 공간 자체도 39평대로 나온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A타입, B타입의 경우는 알파룸이 좀 크고요. 알파룸까지 포함하면 방을 4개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는 A타입의 경우 알파룸하고 드레스룸을 연결을 해서 시공을 해놨는데 정말 규모가 엄청납니다. 역대급 드레스룸입니다. 제가 봤던 드레스룸 중에 가장 커요. 방 2개가 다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더라고요. 연예인 드레스룸처럼 상당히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C타입 같은 경우는 알파룸은 따로 있지 않는 대신에 드레스룸이 가로로 넓게 들어가고요. 주방 옆에 팬트리가 상당히 넓어요. 4베이로 구조 참 잘 나왔습니다. 세 개 타입 모두 실사용 면적 말씀드렸죠. 거의 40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거실이 상당히 넓고 방이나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좋습니다. 101동, 102동은 전체가 84B 타입으로만 들어갑니다.
분양가는 동과 상관없이 층에 따라서만 차이를 뒀어요. 1층부터 4층까지는 4억 5,100만 원부터 4억 9천만 원대까지 5억이 다 안 되고요. 5층부터 9층까지는 5억 700만 원, 그리고 10층 이상은 5억 1,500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는 금리 안심보장제로 3.8%까지만 고객 부담, 나머지는 다 회사 부담입니다. 조건 괜찮죠? 발코니 확장비 타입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지만 800만 원대, 900만 원대로 요즘 발코니 확장비 보통 뭐 2천만 원대 많거든요. 또 여기에 유상 옵션 많이 하실 필요가 없으니까 딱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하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사실 모델하우스에는 유상 옵션으로 좀 많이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것대로 꼭 안 하셔도 되거든요. 참고하시고 제가 지금부터 유상 옵션 뭘 하면 되는지 딱딱 찍어드릴게요. A타입 기준으로는 현관 팬트리 110만 원, 주방 팬트리 일반 시스템 가구 130만 원, 일반 냉장고장 190만 원, 침실 1 붙박이장 180만 원, 거실 대형 아트 월 90만 원, 이 정도만 추천드려요. 이걸 더하면 거의 한 700만 원 정도 나오고요. A타입은 발코니 확장비가 900만 원대라서 두 개를 다 합치면 1,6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발코니 확장비와 최소 유상 옵션을 더하면 한 1,600만 원 정도 괜찮죠? 여기에 만약에 바닥을 내가 마루가 아니라 폴리싱 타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400 정도 더 추가가 돼서 거의 한 2,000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시스템 에어컨 4대 조금 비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입주할 때 공동구매로 좀 저렴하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보통 요즘 인천 신규 아파트 현장들 보시면 뭐 확장비, 유상 옵션 이런 것들 다 더하면 상당히 금액대가 좀 높아지는데 그런 현장들 비교해서는 뭐 다 합쳐서 한 2,000 정도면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점점 신규 분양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단순히 뭐 인건비 자재값 올라서 오른다 이게 아니라 내년부터는 단열 성능과 신재생 에너지 활용도 높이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의무 시행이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공사비가 이런저런 이유들 때문에 엄청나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략 한 30% 정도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분양가가 최근 뉴스 보시면 작년 대비해서 84 기준으로 거의 한 1억 정도 올랐다라고 하더라고요. 16년 만에 분양가 상승이 최고폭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기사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종 운서역 대라수의 경우엔 특히 층간소음 관련해서 신경을 많이 썼어요. 바닥재가 일반 아파트 이제 시공하는 바닥 두께보다도 훨씬 더 두껍게 시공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아이들 키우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소식이 아닌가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주변 시세 비교해서 제가 짧게 분석해드리고 마칠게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한데요. 영종국제도시도 2년 전 분위기 좋을 때는 84제곱 신축의 경우 한 6억대까지 갔었습니다. 지금 참고로 운서역 1번 출구 건너편 쪽은 아파트들이 거의 20년이 다 넘었어요. 그리고 운서역이 아닌 이제 영종역에서도 인근에 아파트들이 이제 영종 하늘도시 쪽에 있는데 역하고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걸어서 갈 수 있는 신축 아파트는 운서역 2번 출구 아래쪽에 몇 개 안 됩니다. 그중에 대라수가 이제 가장 늦게 입주를 하는 신축 아파트고요. 지금 참고로 18년도에 입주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의 경우에는 21년 말에 6억 3천 정도까지 실거래가 되었는데 작년 말 올해 초 바닥을 찍고 이제 다시 점점 회복 중인 거 그래프 보이시죠? 제가 호갱노노에서 캡처를 한 그래프인데 실제 지금 최근에는 4억 중반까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운서역 대라수가 3년 후에 26년 8월에 입주거든요. 그때가 되면 오션하임 지금 이 단지도 거의 10년 가까이 되잖아요. 연식이. 연식 차이가 좀 있다는 거 감안해서 시세 비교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4억 중반, 5억 가까이 이제 기존에 입주한 지 몇 년 된 아파트들도 올라오고 있고, 또 몇 달 전에 이제 분양이 끝난 영종 호반서밋 2차의 경우 신축 분양권은 지금 전매가 되는데 피가 붙어서 5억 초반 정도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역 가깝고 명문학교 바로 앞에 있는 대라수 분양가 4억 5천부터 5억 1천대 분양가 높은 거 절대 아니죠. 지금 4억 중반부터 5억 초반으로 실사용면적 40평 가까운 84제곱 신축, 수도권에서 줍줍으로 살 수 있는 기회 이제 거의 없어요. 4억대가 웬 말이에요. 공항철도 운서역에서 마곡나루역까지는 33분밖에 안 걸리고요. 서울역까지는 1시간이 채 안 걸립니다. 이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4억 중반대 5억 초반 신축 아파트 있나요? 거의 없죠. 네, 이상 집파는 누나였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영종국제도시 호재만 최신 버전으로 23년 연말 버전으로 새롭게 올려볼게요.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